반방 반방 갈게요. 이거 안전하게만 하면 십 분이거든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천천히 천천히 여러분 천천히 해야 돼.
반방 간다며.
어, 한, 아, 그, 아, 어, 한, 아, 아, 나도 모르게.
바닥 조심하세요.
게이드, 게이드. 채수 터지만 게이드. 안 터질 수는 없구나, 채수가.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올라가고.
음, 안 되는구나.
애드 내지 말고.
애드 내지 말고, 애드 내지 마라, 진짜.
아까 네가 냈어.
알아, 알아. 무슨 소리야. <laughs> 알고 있다고.
악사리는 빨리 가서 눌러줘야지. 뭐야 악사리?
악사리 왔어, 이제.
<laughs> 거기서 왔다가 앞으로 가.
나는 점프가 잘 안 되더라고. 그지? 저기서 점프하고 여기서 두 번 점프하고 잘.
와 이거.
어, 줄에 닿았어.
돌림 돌림 닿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갔어, 갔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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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가면. 아, 어떡하기 또 죽었네.
Double kill.
오.
Triple kill.
오.
어.
아, 죽었다.
Quadra kill.
아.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저는 가능해.
가능이야.
아니, 악사리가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전설의 킬.
아, 이거.
던지고 내려와서 쳐야 돼.
사슬 하고.
쳐야 그 불행이자 풀린.
내려와서 치고 침묵 걸고 뭐하냐?
아, 그래.
그렇지, 끼고 위에 거 땡기고 밑에 쳐야 돼.
어, 위에 거 땡기고 밑에 쳐서 풀고
치고 침묵인자.
아이고.
밑에 쳐 애들 쳐서.
치고 아니
야, 애들을 애들을 데리고 와야지 어떡할
애들을
왜 안 풀려, 안
건데.
데리고 가야지, 데리고 가, 데리고 가야지.
풀려, 안 풀려.
아유.
그러니까.
다시 가.
아니 이거 풀링하는 거만 해봐. 여기서 여기서
대박.
응.
여기 메뚜기 뛰어 여기로 차라리 얘를 뭐 걸지 말고 메뚜기 뛰고 다시 여기로 메뚜기 하면 더 뛰어.
그렇지. 한 밑으로 때려 뛰어야 돼. 자, 가르쳐줄게. 악셀 쓰고 점프를 바짝 한번 뛰어. 밑으로 밑으로 뛰어가서
뚝배기.
침묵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냐,
개 못하네 진짜.
그러니까
이게.
개 못하네 진짜.
아, 나 점프를. 아, 죽어야 돼. 아니, 뭐야?
지나갈 수 있어?
뭐 그냥
지나가겠냐?
저기서 그냥 그 재물로라 같은 것만 켜도 풀리지 않아? 뒤통수 맞으면서 오니까 애들 캐스팅할 때 침묵이자 바로. 지금 점프해서 침묵이자 깔아. 선택 켜. 야, 이제 못 버틴다.
수리해, 수리해, 수리하고.
아니 피통을 봐봐.
수리해 그냥.
피통 피통 보면 알지.
아니 반은 안 갔는데.
켜.
오백만. 그럼 탈퇴 켜. 위에 걸쳐. 그치? 점프 걸쳐 걸쳐 던지고. 어, 멀리서 멀리서. 어. 인자를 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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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때리고. 애들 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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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야, 빨리 때려봐 제발 좀. 자, 우리 지나가 준비합시다 이거.
아이, 뭔데, 이거? <laughs> 아, 이거 뭔데? 아, 진짜. 아이, 능지 계속 떨어지네. 이제 바닥까지 자존감도 떨어지고 있어, 지금. 아,
이라니 사생판 사생판에 샀네.
탈퇴 낀다, 이번에.
살짝 켜. 살짝 켜, 살짝 켜, 살짝 켜.
침묵의 침묵의
아 저 차단 야 저걸 좀 뚫어줘야지.
탈퇴 켰는데! 탈퇴
야, 차단을 걸게 침묵을 걸어야 될 거냐.
아니 얘네들, 얘네들 시전을 계속하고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가니?
켰 잘못 탈퇴 눌렀는데 잘못 눌러서 사냥 눌렀단 말이야.
아.
아, 능지 어떻게 계속 떨어져. 안 단단이야.
이건 해야 가지.
안 단단이야, 안 단단.
안 난다니야.
난이도, 난이도 난 단단 아니에요.
아.
자, 그것도 던지고.
아, 미치겠네, 진짜.
사슬로 아예 당겨버려, 밑에 거를.
그다음에 그 밑에를 때려야지.
별 쪽으로 사슬로 당겨, 다.
밑에를 때리고 밑에를 때리고.
사슬! 사슬!
안 된다고, 사실은 안 돼, 안 풀려.
아 개박살 났네.
얘네도 전투가 안 풀려.
이거 이 이러면 어떻게 가니 우리가.
보스를 이동시키세요.
아니 걔들을 때리고 나서 때리고 나서
아 몰라, 몰라, 몰라. 이번엔 지나가, 이번엔 지나가 그냥 바로 몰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침묵의 인장하면 되지. 그거는.
삼십 초간인가 유지되지.
응.
잠깐만. 잠시만. <clears throat> 아, 빅잼이네.
응, 나 사람 한번 갔다 올게. 대부의 준비.
밑에 탈퇴 키고 들어가라.
어,
탈퇴 키고 밑으로 가서 공포인장을 걸어.
잠깐만.
야 너 안 돼. 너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 하지 마. 그만해.
갈게요. 에뚜라라.
능지 박살났냐?
마무리할게요. 능지 박살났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개념도 박살나기 직전이거든요.
조심 조심.
그건 원래 박살 나 있고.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여기 집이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어, 점프했어! 어떡해! 전부, 전부. 인장이 마우스 오 번이고 점프가 마우스 사 번이거든. 헷갈려가지고 인장 깐다니까 점프를 해가지고 바닥으로 떨어져 버렸네. 고생하셨습니다.
빨리 이제 집어넣어라.
네가 진짜 코노세를레 라이벌이 될 수 있다.
<laughs> 아씨, 창피해.
내가 봤을 때.